안녕하세요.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김정기 의원입니다. 이번 5분 발언은 1, 2, 3, 4, 7, 8, 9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얘기를 드렸습니다. 1234년 지포 김구 선생이 고종 21년에 24세의 나이에 제주도로 판관으로 부임을 하였습니다. 그 지금의 기간이 789년이 됐습니다. 제주도와 전라북도가 업무적인 부분에서 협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주도 판관 김구 선생님은 탐라지에서 제주도민들을 위한 돌담을 세우는 부분에서 역할을 크게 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본의원이 저번 4월 달에 제주도를 방문하여 제주도지사와 제주도 의장, 제주도 의원님들을 만나 뵙고 제주도 돌담을 전라북도에 반출을 해줄 수 있는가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그 결과 문화교류나 역사적인 근거상으로 전라북도에 제주도 돌담을 반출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 하여 상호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달이 지났는데도 전라북도에서는 아무 대응을 하고 있지 않아서 이 5분 발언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전라유학진흥원을 통해서 전라북도에서 새로운 천년의 역사를 갖고자 전라유학진흥원을 만듭니다. 그 자리에 지포 김구 선생님의 선양을 기리기 위한 도동서원터가 있습니다. 이 도동서원터는 최초의 서원으로서 역사적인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와 전라북도의 연관성을 갖고 도동서원터 둘레를 돌담으로 싼다면 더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않을까 싶습니다. 789년에 흐른 지금 전라북도와 제주도가 다시 한번 역사적인 교류를 통해서 상호 협력한다면 향후 천년의 역사가 새로 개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취지에서 5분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부안군 선거구 출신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김정기 의원입니다. 1, 2, 3, 4와 7, 8, 9 단순한 일련번호 같아 보이지만 다음과 같은 역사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고려말 문신이자 외교관이었던 전북 출신의 지포 김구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지포는 1234년 24세 되던 해에 제주 판관으로 임명되어 6년을 제주에서 보내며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당시 지포의 행적에 대해서 담낮에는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김구가 판관이 되었을 때 백성에게 고통을 느끼는 바를 물어서 돌을 모아 담을 쌓아 경계를 만드니 백성들이 편안하게 어겼다. 당시 제주는 힘없는 백성들이 토 세력들에게 땅을 빼앗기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원성도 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주 판관으로 부임한 지포는 이를 목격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돌담을 쌓게 함으로써 토지의 경계를 명확히 하여 수탈과 분쟁을 없앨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제주도를 상징하는 돌담은 789년 전북 출신의 제주 판관이 베푼 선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지금도 제주 돌문화의 초석을 쌓아올린 지포의 선정을 기리고 있고, 제주 민속박물관에는 돌문화의 은인 판관 김구 선생 공적비까지 건립되어 있으며, 제주 애월읍 설촌마을에는 제주 특유의 현무암 돌담길이 문화재로 등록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제주도가 전라도의 일부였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만, 제주도를 상징하는 돌담의 시초가 전북 출신의 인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역사적 사실은 제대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전라도 천전사로 논란이 가열되고 있는 가운데 정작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간과하고 있는 역사적 사실이 아닌가 합니다. 이제 지포 김구를 매개로 하여 이어져 오고 있는 789년 된 전북과 제주의 역사적 인연을 지역교류 협력 사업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제주 돌담을 전라유학진흥원 부지 내에 조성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지포 김구와 제주 돌담에 얽힌 역사적 배경과 의미, 그리고 전북 제주 상호 간의 지역교류사를 상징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돌담 조성지로서 전라유학진흥원 부지 적정성은 지포 김구가 우리나라의 성리학을 도입한 유학자라는 평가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포 김구를 배향하는 도동서원터가 전라유학진흥원 부지 내에 있다는 점에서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다만 전라유학진흥원 내 제주 돌담 조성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제주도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제주도의 현무암은 제주도의 보존자원으로 분류돼 관련 조례에 따라 임의 반출이 금지되어 있고, 향토문화의 교류를 목적으로 하거나 공공성에 부합하는 경우에 한해서 제주도 밖으로 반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올해 4월 본의원이 제주도를 방문하여 제주지사님과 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제주도 의원 몇 분을 접견한 결과 반응이 매우 긍정적인 걸 확인했습니다. 제주도 측에서 돌담 조성 규모와 소요 사업비, 추진 방식 등에 관한 개략적 사업계획이 마련되면 구체적인 협의를 이어가겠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본 의원의 제주도 방문 이후 두 달이 지났지만 진척된 것은 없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제주돌담 조성 사업에 관한 기본 구상안을 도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출한 기본 구상안 바탕으로 실무협의에 착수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전북 제주 간 공동학술대회 개최에도 적극 나서주기 바랍니다. 지포 김구를 매개로 한 두 지역의 역사적 인연을 학술적으로 재조명하고 새롭게 계승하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놓친 전라도 천년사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제주돌담 조성사업은 지역교류 협력과 전라유학진흥원의 역사적 상징적 제고 차원에서 반드시 성사시켜야 하는 사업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지도부의 긍정적인 반응을 확인한 만큼 이제는 전라북도 지도부가 적극적인 조치로 화답해 주시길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